안녕하세요. 서울신학대학교 홍보대사 다음입니다. 올해로 개교 백구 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서울신학대학교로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본 영상에서는 수강신청 방법에 대한 내용을 안내해드릴 예정이고요. 학교 홈페이지에서 대학 소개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수강신청 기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본 수강신청은 이월 이십사일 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이월 이십오일 화요일 오후 세 시까지입니다. 학우님들은 반드시 수험번호로 로그인하셔서 수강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본 수강신청이 종료된 후에는 이월 이십팔일 금요일 오후 세 시부터 학교 홈페이지에서 아이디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입학 당시 학교에 제출한 번호와 학우님의 현재 번호가 다를 경우에 입학처로 이월 이십팔일 금요일 오후 세 시 이전까지 연락해 주셔야 합니다. 번호가 다를 경우 학번을 확인하기 어려우니 꼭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아이디를 만드신 후에 삼월 십육일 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삼월 이십일 금요일 오후 세 시까지 수강 신청하셨던 과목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는 대학 아이디를 사용하여 수강 신청 가능하니 꼭 아이디를 기간 내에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수강 신청 변경 기간 후에 사월 육일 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사월 십일 금요일 오후 세 시까지는 수강 신청하셨던 과목을 취소하실 수 있습니다. 십오 학점 미만으로는 수강 취소가 불가능하오니 이 점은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수강 신청 기간에는 수험번호로, 수강 신청 변경 기간에는 대학 아이디로 수강 신청이 가능하니 이 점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강 신청 안내에 들어가기 앞서 교과목 이수 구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전공과목, 교양과목, 일반 선택과목, 교직과목 등으로 나뉩니다. 이 과목들은 필수와 선택으로 또 한 번 나뉘게 됩니다. 그러니 학우님들의 과에서 개설한 전공 과목을 수강하실 경우 전공 필수 또는 전공 선택으로 이수 구분이 되어지고, 타학과에서 개설한 전공 과목을 수강하실 경우 일반 선택으로 이수 구분이 됩니다. 자세한 것은 화면을 참고해 주세요. 수강 신청 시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우님께서 직접 인터넷으로 수강 신청하셔야 하고 십오 학점 이상 신청하셔야 합니다. 직전 학기 성적이 사 점 영 이상의 학우님, 최종 학기 등록자로서 잔여 학점이 이십일 학점 이하 남으신 학우님, 사범계열 및 교직과정 이수자는 이십일 학점까지 가능하십니다. 직전 학기 학사 경고자는 십오 학점을 초과하여 신청이 불가하십니다. 교직 이수를 하시는 학우님은 본인 소속 학과의 교직 과목을 수강하셔야 합니다. 만약 학우님의 부모님께서 우리 대학에서 강의하실 경우 부모님의 강의는 신청하실 수 없습니다. 필수 교과목의 경우 타 분반을 선택해주세요.
교양 영어 과목을 신청하실 때는 소속 학과로 지정된 강의를 신청하셔야 합니다. 영어 일에 지정된 소속 학과는 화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이도 마찬가지로 화면을 참고해 주세요. 교양 영어는 학기별로 학과를 지정하여 개설합니다. 예를 들어 학우님이 신학과 학생이시면 영어 일, 영어 이는 매 학년 일 학기에 수강 신청하실 수 있으십니다. 화면을 참고해 주세요. 신입생 및 편입생 학우님들의 수강 신청 로그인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수험번호를 입력하십니다. 두 번째, 생년월일을 입력하신 후에 세 번째, 성명을 입력하시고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생년월일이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일일일 경우 구구일이공일로 주민번호의 앞자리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수강 신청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학우님이 로그인하셔서 들어가게 되면 수강 신청 목록에 우선 수강 신청된 과목들이 보이실 겁니다. 편입생 학우님들은 학교에서 별도로 과목을 지정하여 수강 신청하지 않으니 이 점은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우선 수강 신청된 과목은 대학에서 지정하여 수강 신청한 현황이 보이는 것입니다. 학우님들이 자유롭게 취소하시고 변경하셔도 무방합니다. 중요한 점은 십오 학점 이상 신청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학에서 지정하여 신청해드린 과목이 십 학점이라면 학우님이 나머지 오 학점 이상을 직접 신청해 주셔야 됩니다. 신입생 학우님들은 입학처 공지사항에 올라온 글에 각 학과별 고정시간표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공 과목의 수강 신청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색 방법에서 전공을 선택하시고 옆에 조회 버튼을 클릭하시면 하단부의 개설 과목 목록에서 과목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학우님께서 원하시는 과목을 신청 버튼을 클릭하시면 하단부의 수강 신청 목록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신청이 완료된 강의입니다. 일반 선택 과목의 수강 신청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검색 방법에서 타학과를 선택하시고 학과 옆 탭에서 해당 학과를 클릭하여 조회 버튼을 누르시면 하단부의 개설 과목 목록에서 과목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학우님이 원하시는 과목의 신청 버튼을 클릭하시면 하단부의 수강 신청 목록에 나타나게 되며 신청이 완료된 강의입니다. 교양 과목의 수강 신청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검색 방법에서 타학과를 선택하시고 학과 옆 탭에서 교양교육원을 클릭하신 후에 조회 버튼을 클릭하시면 하단부의 개설 과목 목록에서 과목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학우님이 원하시는 과목을 신청하시면 하단부에 수강 신청 목록에 나타나게 되고 나타나면 수강 신청이 완료된 과목입니다.
수강 취소 방법은 하단부의 수강 신청 목록에서 취소하고 싶으신 과목의 취소 버튼을 눌러 취소하시면 됩니다. 각 학과의 현장 실습 수강 신청 시 유의사항에 대하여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각 학과의 현장 실습 과목은 본인 소속 학과의 학년별로 수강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수강 신청이 종료되고 수강 신청 변경 기간의 변경 방법은 재학생 수강 신청 변경 방법과 동일합니다. 다음으로는 학번 확인 방법 및 아이디 생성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창에 서울신학대학교를 검색하시면 현재 보이시는 화면과 유사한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서울신학대학교 홈페이지 바로가기를 클릭하시면 우리 대학의 홈페이지와 연결됩니다. 홈페이지 상단부의 파란색 버튼 에스티유 포털 시스템 바로가기를 클릭해주세요. 현재 화면을 보시면 로그인 버튼 밑에 학교 교번 찾기가 보이실 겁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학우님의 학번을 검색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그 옆에 부분에 보시면 아이디 생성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아이디를 만드실 수 있는데 학우님의 학번이 필요하기 때문에 학번을 먼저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학번 찾기 버튼을 누르시면 본 화면의 왼쪽과 동일하게 나타날 겁니다. 빈칸을 다 채우신 후에 다음 버튼을 누르시면 학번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 후 설명드린 대로 아이디 생성 버튼을 누르셔서 아이디를 만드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핸드폰 번호입니다. 핸드폰 번호가 제출한 번호와 다를 경우 꼭 입학처로 이월 이십팔일 금요일 오후 세 시 전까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드폰 번호가 다르면 학번을 확인하실 수 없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교무사항에 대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성적을 취득한 과목 중 D 이하의 성적을 얻은 과목만 재수강하실 수 있으시며 재수강한 과목 성적은 A 마이너스를 넘으실 수 없습니다. 재수강을 두 번 한 과목은 B 플러스를 넘기실 수 없습니다. 재수강은 한 학기에 네 과목 이내만 신청 가능하시고 졸업 시까지 총 열두 과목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성적 증명서에 재수강 전 과목 이름과 재수강 후 과목 성적을 같이 표기하며 재수강 전 교과목에 R이라고 표시합니다. 학점 포기는 C 플러스 이하 성적 취득 과목 중 교과 과정의 개편, 변경 등으로 인하여 폐지된 이수 과목으로 대체 과목이 지정되지 않아 재수강이 불가능한 과목들만 가능합니다.
학점 교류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해외 학점 교류는 일 학기, 이 학기 동안 협약을 맺은 외국 대학에서 수강하는 것으로 협약 대학은 캐나다 프로비던스 대학, 일본 도시샤 대학, 중국 흑룡강 동방대학 등이 있습니다. 경인지점 학점 교류는 정규 및 계절학기에 경인지역의 대학의 전공 또는 교양 과목을 이수하여 학점으로 취득하는 것입니다. 카톨릭대, 인천대, 가천대 등 경기도 및 인천 지역에 소재한 대학교와 학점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사이버 대학교 학점 교류는 오씨유 컨소시엄을 통하여 교양 및 일반 전공 과목에 대하여 온라인을 통해 수강하는 것으로서 매 학기 두 과목 수강이 가능하십니다. 휴학은 일반 휴학, 군 휴학, 질병 휴학이 있으며 일반 휴학은 삼 년 총 육 학기 가능하며 신입생 및 편입생 학우님들은 일 학년 이 학기부터 일반 휴학이 가능하십니다. 학사 경고를 연속 삼 회, 통산 사 회 누적 시 제적 처리되며 직전 학기의 평점을 일 점 오 미만으로 받아 학사 경고를 받으셨다면 수강 신청을 십오 학점을 초과하실 수 없습니다. 입학한 학과 이외에 복수 전공을 신청하고 과목을 선택하여 이수하시면 졸업 시 두 개의 학과 전공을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평점 이 점 오 이상이 되어야 신청 가능하고 삼 학년 이 학기 말까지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복수 전공을 신청하시면 졸업이 조금 늦어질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 주시고 되도록이면 이 학년 말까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서울신학대학교의 수강 신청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 지난 삼 년 동안 고생하신 학우님과 함께하신 학부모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천이십 년 서신에서의 여러분의 빛나는 시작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